오늘은 3, 2, 1 주세요! 저는 달곰쿡 알실험실입니다.
달콤쿡.
달곰쿡 알실험실이고요. 일단 뜯어볼게요. 플라스틱 통이 있고요. 이게 알실험실이 있고요. 이것도 똑같이 알실험실이 적혀져 있고요. 여기 안에는 이런 이렇게 뭐 저는 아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.
스,
이렇게 딱 누르면은 이렇게 딱 하면은 뭔가 올라오는 그런 거 있었는데
스,
뭐야?
포,
스포이트입니다. 자, 여기 하트 모양 스포이트. 아, 이거 그 계량컵인 것 같아요. 계량컵. 그리고 이거는 그거 만들 수 있는 그런 거고요. 짜잔! 제가 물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일단 이 컵에다가 물을 딱 100g 정도 넣어줘야 돼요.
100ml,
100ml 정도 넣어줘야 돼요.
100ml 아나요?
표시선이 있고요. 자, 이만큼 물을 부어주면 돼요. 여기 선까지. 딱 됐습니다. 딱 됐죠? 100 맞죠? 딱. 그리고 남아있는 물은 제가 마시도록 알실험실 이거를 여기에다 부어줘야 돼요. 아, 제가 말을 잘못했습니다. 뭐였더라? 벌써 뭐였어?
1번을
1번을 일단 넣어야 되는데 가위 주세요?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다 부었고요. 향 그 레몬 맛 나요. 이게 그 가루가 없어질 때까지 이렇게 저어줘야 된대요. 오, 소리가 좋아요. 뭔가 약간 맛 한번 볼게요.
아무 맛이 안 나요. 가루 2를 여기에다가 부은 다음에 섞어줘야 된대요. 자, 아 맞다. 물도 해야지. 이거 물 부어야 돼. 기다리세요! 물 배달이요. 이 계량컵에다가 3번에 넣어줍니다. 근데 너무 이 3스푼 넣어야 되니까 일단 한 스푼 장전 완료. 제가 오늘 우리 이모 집에 놀러 가기로 했기 때문에 영상을 지금 간단히 찍는 거예요. 뚠뚠 뚜루런뚠 뚜루런뚠. 한 번. 손이 떨려, 손이. 두 번, 세 번. 찐득찐득한 그런 뭔가 약간. 근데 왜 스포이드라 해주는 줄 아세요? 한 방울을 딱 넣으면요, 여기에 알이 된대요. 그래가지고 저 냉동실에다가 3분만 해주면요, 아주 시원하고 맛있게 된다고 합니다. 자, 일단 꾹 누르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안에 가가지고 이렇게 손을 떼주면은 됐습니다. 밑에 꾹 눌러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손을 떼. 그리고 한 방울 떨어뜨리면 알이 되니까 한 방울씩 떨어져, 떨어져. 힘 조절을 잘해야 돼요. 오. <laughs> 이거 내가 왜 하는지를 모르겠어요, 지금. 설마 이거 다 해야 되나요?
<laughs> 한 방울씩 해야 되는데 죽 짜고 있는 거 아닌가요?
아니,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진짜 아니에요. 자, 이렇게, 엄청 빨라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, 이렇게 한 방울, 카메라맨 오래 하지 마. <laughs> 다 부을까요? 다 했습니다. 3분 동안 넣어두고 올게요. 3분이 지나서 가져왔습니다.
알 있나요?
아니요? 여러분들, 알갱이 안 나오면 뭐 어떻습니까? 어차피 그 양은 똑같은데 그냥 이렇게 얼려 숟가락으로 퍼먹으세요. 그거나 그거나 마찬가지죠. 아. 구독, 좋아요, 빵빵!
재연이TV.